안녕하십니까. 이어서 부산 뉴스입니다. 지금 이 시각 부산에서는 교육감 재선거 투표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투표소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최위지 기자, 투표 상황 전해주시죠.
네, 부산에서도 조금 전인 오전 6시부터 교육감 재선거 본투표가 일제히 시작됐습니다. 이곳 투표소에도 이른 시간부터 유권자들의 발걸음이 하나둘 이어지고 있습니다. 부산에서는 이곳을 비롯해 모두 912곳의 투표소가 설치됐습니다. 본투표일인 오늘은 지정된 투표소에서만 투표할 수 있는데요. 투표소 위치는 선거 안내문이나 선관위 누리집을 통해 먼저 확인하고 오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사진이 담긴 신분증을 꼭 지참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재선거의 부산 지역 유권자는 모두 287만 324명인데요. 앞서 실시한 사전투표율은 5.87%에 그쳤습니다. 사전투표 도입 이후 가장 낮은 투표율입니다. 이 때문에 오늘 하루 얼마나 많은 유권자들이 한 표를 행사할지 관심이 높습니다. 이번 교육감 재선거에는 3명의 후보가 출마했는데요. 투표용지에는 교육의 정치적 중립을 위해 정당명 없이 후보자의 이름만 적혀 있습니다. 또 특정 정당 추천을 받은 후보자로 오해하지 않도록 기호가 표시돼 있지 않다는 점 미리 알아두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산 수영구 광안 제2동 제2투표소에서 KBS 뉴스 최유지입니다.